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고영입니다. 오늘 날짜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가 직접 입수해온 내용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도 공유해 드리겠지만 보시는 순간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했고요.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한 가지를 확인해보는 순간 진짜 이거다 싶었어요. 현재 우리 종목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고요. 자, 무엇보다도 정리가 또한 정말 잘 돼 있었어요. 보통 이런 재료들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들 많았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 정리, 자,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부담 느끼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 팩트 체크해보고자 주제를 전부 다 나눠봤는데, 와, 이게 사이즈가 사이즈인 만큼이나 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외인과 기관 이 내용만큼이나 약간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법한 이런 기준의 내용, 자, 이것 또한 많이 들어있었어요. 이런 내용을 혼자 팩트 체크한다? 여러분들 이거 안 되죠. 일주일 넘게 걸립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기에는 시기가 좀 늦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 저 또한 원치 않기 때문에 평소에 제가 가깝게 지내고 있는 이 증권가의 지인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경제방송에도 자주 출연하는 분까지 있어요. 자, 이분을 포함해서 각 파트별로 전문가분들 모셔다가 제가 입수한 이 재료 사실 확인 절차를 같이 진행해 보았고요. 진짜로 불필요한 부분들 한 삼 퍼센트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내용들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제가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챙겨가지고 왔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거대한 사이즈 그대로 진행돼요. 이 말인즉 이십오 년 통틀어서 정말 거대하고 강력한 한 방이 터져 줄 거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 모든 내용들은 시작을 하지도 않았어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 될 이유가 될 겁니다. 자, 해당 정보 무료로 제가 모든 내용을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고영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정말 무료가 맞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느낄 필요 없습니다. 자, 막상 이렇게 영상에서 무료라고 실컷 얘기해놓고 뒤에서 문자 보내면 일 대일 대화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요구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럴 생각 자체가 없어요. 저 또한 솔직히 주식 때문에 진짜 힘들어 본 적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릴 생각으로 가지고 나온 거기 때문에 뒤에서 이런 걸 요구할 생각 정말로 없다라는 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이 내용 확인해 보실 분들이라면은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재료의 가치를 백이라고 봤을 때 해당 중요한 시점이 있는데 이 시점 넘어가는 순간에 사십에서 육십 점대로 떨어져 버려요. 이게 뭘 뜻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십과 육십이 결코 작은 건 아니에요. 이 현상, 삼 현상 할 수 있는 재료의 스케일을 한 이십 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상대적인 비교가 되실 겁니다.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결코 작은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서둘러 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온전한 상태일 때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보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고영 이십오 년도 통틀어 정말 거대한 한방 들어와 있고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시작 안 했습니다. 중요한 시점도 기억해 주시고요. 이 모든 정보는 정말 무료로 보내드린 거 맞아요. 뒤에서 무언가를 요구할 생각 없으니까 부담이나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고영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는데 혹여나 이해가 안 된다, 그럼 저한테 문자 주세요. 본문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뭐 때문에 헷갈린다, 그러면은 제가 피드백까지 신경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서둘러서 이 본문의 내용부터 여러분들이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